안녕하세요. 교회에서 기쁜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온타리오 정부는 유월 십이일 금요일부터 수용 인원의 삼십 퍼센트에 한하여 현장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허가하였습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안전한 예배가 되도록 현장 예배 수칙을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는 교회에 오시기 전에 필수로 점검해 주셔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위생을 위하여 스마트폰과 소지품은 집에 두고 오시거나 차에 두고 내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교회 오실 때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스크가 없으시면 입장하실 수가 없습니다. 물론 예배 중에도 마스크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조금이라도 몸에 이상이 있으시거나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은 가족과 함께 온라인 예배를 드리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현장 예배 입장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교회 입장은 메인 입구와 사무실 쪽 입구 두 곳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교회 입장을 위해 입구에서는 이 미터 거리를 유지하시고 줄을 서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한 분씩 안내에 따라 손세정제와 발열 체크를 하신 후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메인 입구에서도 안전콘이 세워져 있는 간격으로 줄을 서주시며 안내에 따라 손세정제와 발열 체크를 하신 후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교회 화장실을 이용할 경우 한 번에 두 명이 넘지 않도록 사용합니다. 교회에서 이동 시에 이 미터 거리를 유지하며 헌금은 헌금함을 이용하여 드리고 주보와 다음 주 헌금 봉투를 집어서 본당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본당에서는 안내위원의 안내를 따라 미리 표시된 좌석에만 앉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예배 시간에도 마스크를 해주시기를 바라며 예배가 끝나면 일어나지 마시고 맨 뒷줄부터 퇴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배 후에는 친교와 소그룹, 찬양대 연습은 별도 안내가 있기 전까지 모이지 않습니다. 여러모로 안전한 예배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부탁드리는 것은 현장 예배가 회복되도록 모두가 최선을 다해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